최근 미래 먹거리로 주목받고 있는 곤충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애완용과 식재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면서 농가의 새로운 소득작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원도 영월에서 농산물을 브랜드화하고 지속가능한 농촌을 만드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친환경 토마토를 재배하고 홍보하면서 농업의 가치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충남 태안에서는 오디 수확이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농사법과 특유의 해양성 기후가 만나 수확량이 증가하고 단맛도 더해졌습니다. 순천에서 전국 최초로 시민과 농민이 직접 주주로 참여한 로컬푸드 직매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역 농산물에 대한 관심이 바른 먹거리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올해 초 확산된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 경제를 되살리기 위해 각 지역에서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지역 경제 활성화 방안으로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그 방안 가운데 로컬이 눈길을 끌고 있는 요즘 경북 의성의 청년 농부들이 새싹보리와 마늘의 재배 과정을 에스엔에스로 공개해 신뢰도를 쌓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전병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북 의성군의 작은 창고, 보리에서 새싹이 자라고 있습니다. 수경 재배 방식을 도입해 위생적인 환경을 조성하면서 인건비도 줄었습니다. 서른두 살 김재덕 씨와 배성용 씨는 오 년 넘게 항해사로 일하며 해외 곳곳을 누비던 직장인이었습니다. 떠돌이 생활을 벗어나 자연 속 전원 생활을 꿈꾸던 그들은 농촌에서 답을 찾기로 했습니다. 새싹보리와 귀리, 밀싹 등을 분말로 가공 판매하는 사업을 시작했고 육 개월 만에 매출 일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어떤가? 수경재배 시스템을 저희가 어, 항해사 생활하면서 어, 그런 선진 기술을 저희가 처음에 이제 보고 그다음 이제 이거를 도입해야겠다. 특히 이제 보리가 예전부터 이제 동양인들이 많이 먹었었던 동양인들 체질에 맞는 그런 어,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청년 농부들에 대한 지원도 든든했습니다. 경상북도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를 통해 이 년간 육천만 원을, 중소벤처기업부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으로 오천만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생산 재배 과정과 자신들의 일상을 영상으로 제작해 온라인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면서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최근에는 의성의 특산품인 마늘을 건조 가공한 신제품까지 출시해 홈쇼핑과 온라인으로 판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의성 마늘이 최고라고 하지만 실제로 이제 그 농민들이 그런 체감하는 부분이나 이제 소비자들이 체감하는 부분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소비자들한테 니즈에 더 팔로우 백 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만들어서 의성 마늘을 이제 많이 알릴 수 있고 그 농민들에게 어, 그런 사-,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지역의 청년 지원 정책을 힘입어 도시의 삭막한 일상을 벗어나 자연 친화적인 삶을 꿈꾸는 청년들의 도전이 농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전병주입니다.
청년 농부들의 손을 거쳐 새롭게 태어난 로컬푸드 보셨는데요. 최근 사육이 쉽고 영양소가 풍부해 건강식으로 인정받는 곤충이 미래 먹거리로 주목받고 있다는 것 아시나요? 애완용과 식재료, 식품까지 곤충 산업이 다양한 분야에서 급성장하고 있는데요. 특히 농가에서 새로운 소득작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 의령군 칠곡면에 있는 한 곤충 농가. 김동재 씨는 곤충의 매력에 빠져 육 년 전 곤충 산업을 시작했습니다. 온도 조절만 잘한다면 사 개월 만에 유통이 가능한 데다 쉽게 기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매력은 하면 할수록 빠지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맛에 빠지고, 그 다음에 또한 우리가 뭐 환경 같은데 이럴 때나 소나 돼지나 이게 같이 있는 그 영양 성분도 이게 소나 돼지에 못지않게 있다 보니까 매력이 더 빠지게 됐죠. 이런 것도 이제 보면은 한 가지라도 내가 먹는 음식, 국민 생각하고 그거하고는 안 돼.
쉽고 적은 비용으로 키울 수 있다 보니 특히 새로운 농업 분야에 도전하는 젊은 농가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비자가 원하는 그런 쪽으로 가겠습니다.
신소재공학을 전공하던 김혜준 씨는 이 년 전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곤충 산업에 뛰어들었습니다.
묵으면서 이제 갈색 그대로고 바뀌면서 할 것이다라고 하게 되면 일 년이 되는 거야. 그럼 어디서 가나?
제가 귀농을 계획하면서 그 과정에서 이제 곤충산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귀농인에 대해 귀농하기 위해서는 보다 쉽게 접근할 수도 있고요. 어, 일단은 미래 식량 사업이기 때문에 어, 블루오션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장수풍뎅이와 굼벵이, 미럼을 생산하는 김동재 씨의 연소득은 일억 삼천만 원 정도. 곤충을 이용한 가공식품이 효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미럼으로 만든 누룽지를 포함해 환과 곤충 볶음 등 소비자 기호에 맞춘 가공식품이 입맛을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식용곤충이 건강은 물론 맛도 좋다는 입소문을 타면서 매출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농가 소득에서는 아직까지 덜 알려졌지만 어, 선두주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지금 탄력이 붙어가지고 제품 개발에 또 박진해가지고 이제 수출까지도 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럴 때문에 농가 소득도 일반 농가 사육 농사 짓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곤충 산업이 농가의 블루오션으로 떠오르면서 최근 십 년 사이 국내 시장 규모는 열두 배 정도 커졌고 사육 농가도 전국적으로 최근 삼 년 사이 일곱 배나 증가했습니다. 먹거리를 비롯해 화장품과 의약품 등 다양한 소재로 활용되고 있는 곤충. 농업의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전주현입니다.
지역마다 hot place라고 불리는 장소들이 주목받고 있는 요즘 전남 목포의 지역 콘텐츠를 활용한 곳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목포의 원도심 일대는 지붕 없는 박물관으로 불린 만큼 근대 문화유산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래서 근대 역사 자원을 복원하거나 도시를 재생하는 사업이 곳곳에서 추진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지역 주민들의 도움으로 만든 빈집 갤러리가 수익 창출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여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고정민 기자입니다.
근대 역사 자원이 풍부한 목포 원도심 일대. 거리 모퉁이에 자리 잡은 일본식 상가에 슈퍼마켓 간판이 내걸렸습니다. 내부엔 건물의 역사와 변천사를 한눈에 알 수 있는 각종 사진들이 전시됐습니다. 목포 원도심 일대에서 추진된 이른바 빈집 활용 프로젝트를 통해 제일 호 빈집 갤러리가 탄생한 겁니다. 빈집 갤러리는 일제강점기에 상가로 쓰이다가 해방 직후엔 슈퍼마켓이 들어선 건물. 건물주가 슈퍼마켓 운영을 접은 뒤 빈집을 흔쾌히 내어주면서 갤러리 운영이 가능했습니다.
어, 빈집을 어, 그대로 방치하기보다는 어, 찾아오시는 방문객분들과 주민분들이 어, 쉬실 수 있거나 또는 어, 공간을 좀 잠시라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어, 갤러리라고 하는 컨셉을 빈집과 연계해서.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탄생한 빈집 갤러리가 최근엔 한 단계 더 진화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빈집 활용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청년들이 빈집을 단순히 갤러리 운영에 그치지 않고 수익 창출이 가능한 모델로 꾸미기로 한 겁니다. 그동안 목포 원도심은 날이 저물면 볼거리가 부족했던 게 현실. 앞으로는 야간에도 목포 원도심을 즐길 수 있는 이른바 밤의 갤러리가 운영되고 지역 예술인들의 소품도 판매될 예정입니다. 최근엔 밤의 갤러리가 지역성 있는 콘텐츠로 인정받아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되는 성과도 거뒀습니다.
밤의 갤러리를 통해서 관람하고 그런 기념품이나 굿즈를 구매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부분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수익들은 이제 그 건물을 내어주신 분들에게 일정 부분의 임대료를 저희가 지불을 하게 되고요.
사실상 방치되다시피 했던 빈집이 새로운 예술 공간으로 거듭난 지도 어느덧 일 년. 이제는 마을 주민들의 참신한 발상이 지역의 가치를 높이는 일로 인정받으면서 침체된 원도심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
혹시 브랜드 파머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디자이너 출신의 한 농부가 만든 말인데요. 강원도 영월에서 농산물을 브랜드화하고 건강한 흙의 가치를 확산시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홍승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강원도 영월의 야트막한 산자락에 자리 잡은 시설하우스. 먹음직스럽게 익은 토마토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토마토를 따는 손이 분주합니다. 서울에서 브랜드 디자이너로 근무했던 원승현 씨. 이천십오 년 토마토에 브랜드를 붙이면 좋겠다는 생각에 고향인 영월로 내려오면서 토마토와의 인연이 시작됐습니다.
브랜드를 같이 지으면서 농사를 짓는 그런 직업군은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브랜드 파머라는 직업을 어떻게 보면 제가 새로 만들게 된 거죠.
평범한 대추방울 토마토에 새로운 이름이 붙었습니다. 노란색, 검정색 토마토도 하나의 브랜드로 재탄생했습니다. 옆 수확실에는 검정색 줄무늬가 돋보이는 지브라 토마토부터 호박 같은 모양과 색깔의 토마토, 이탈리아 남부지방에서 자라는 토마토까지 국내에서 흔히 볼 수 없는 토마토가 가득합니다. 원 씨가 세계 곳곳의 토종 토마토를 국내로 들여온 겁니다.
어, 지금 농업에서 가장 중요한 빠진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 드는 게 지속 가능성과 다양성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지속 가능성은 이제 토양하고 저희는 연결을 지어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토양이 죽으면 사실 지속 가능하지가 않다는 게 저희 이제 생각이고, 어, 다양성도 유전자적으로 봤을 때 다양한 품종들이 존재를 해야 병이나 이런 해충에서도 이렇게 좀, 어, 견뎌낼 수가 있고.
퇴비는 영월에 많은 참나무를 활용해 직접 발효시켰습니다. 지역 자원을 활용한 건강한 퇴비 제조 방법과 유기농 농법이 입소문을 타면서 원 씨는 중소벤처기업부 로컬 크리에이터로 선정됐고 책 출판과 전시 요청도 줄을 이었습니다.
영월 관내에서는 굉장히 우수 사례로 지금 뽑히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도 지금 서울 현대카드에서도 지금 현 전시회라든지 이런 게 열려서 거기에 지금 출시가 되어 있고, 원승현 씨 같은 경우를 토대로 저희 관내에서 청년 농업인분들이 이렇게 유통이라든지 이런 데에도 문제가 없을 거라고 이제 그렇게 하는 본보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원 씨의 새로운 목표는 농장을 지역의 대표 체험시설로 만드는 것. 영월의 평범한 토마토 농장이 지속 가능한 농촌을 만드는 거점 공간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승현입니다.
요즘 충남 태안에선 뽕나무 열매인 오디 수확이 한창입니다. 새로운 농사법과 특유의 해양성 기후가 만나 수확량과 단맛이 배가 됐다고 하는데요. 현장을 한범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시설하우스 천장을 뒤덮을 정도로 무성하게 자란 뽕나무. 가지를 살짝만 건드려도 열매가 우수수 떨어집니다. 제철을 맞은 오디입니다. 오디는 이달 초부터 본격 수확에 들어가 현재 출하가 한창입니다. 사 년 전 다섯 곳에 불과했던 태안 오디 농가는 현재 스물일곱 곳으로 늘었습니다. 충남 농업기술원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시도한 재배법이 성공을 거두면서 급속히 확산한 겁니다.
나무 모양을 알파벳 Y자 형태로 기른 건데 높이가 낮아져 사람 손길이 닿기 쉽습니다. 또 일정한 방향으로 가지가 뻗어 바람이 잘 들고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체계적 관리가 가능해 병충해가 적고 수확량이 증가했습니다.
예, Y자 수형은요, 그 원 가지를 길게 뻗을 저 뻗게 만들 수가 있어가지고 원하는 양만큼 가지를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최대한 사십 킬로그램까지 수확이 가능합니다.
삼면이 바다인 태안의 해양성 기후덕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바닷바람이 불고 일조량이 풍부해 단맛이 강합니다. 실제 현장에서 당도를 재봤더니 오디 평균보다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팔천 원에서 만 원 선, 항산화 물질 등 기능성 성분까지 포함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소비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칠십이 톤을 생산해 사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렸습니다.
저희 매장은 주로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계신데요. 오디가 음료나 즙, 생과 형태로 다양하게 나와 있어 판매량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능성을 엿본 태안군은 지속적으로 시설을 지원하고 기술을 보급해 오디를 지역 대표 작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네, 앞으로 우리 태안군에서는 오디 농가의 노동력을 절감하고 수확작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Y자형 그 수형과 그 오디 수확망을 전 농가에 보급할 예정입니다.
지역에서 개발한 신기술과 지리적 특성이 만나 생산성과 맛을 동시에 사로잡은 태안 오디. 새로운 지역 특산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계시나요? 농가들과 소비자 간 직거래를 통해 농민들의 소득을 높이고 소비자들은 신선한 먹거리를 구입할 수 있는 곳이 바로 로컬푸드 직매장인데요. 전북 완주군에서 처음 시작된 로컬푸드 매장이 보다 확대될 전망입니다. 김남호 기자가 대한민국 일 호 로컬푸드 직매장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전북 완주군 용진농협 로컬푸드 직매장입니다. 이곳은 지난 이천십이 년 우리나라 최초로 만들어진 로컬푸드 일 호점입니다. 이곳에서는 신선한 먹거리를 구입하려는 소비자들의 발길이 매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채들이 신선하고요. 그만 어, 여름 되면 종류도 더 다른 곳보다 많은 것 같고 어, 또 좋은 점이 있다면 농민들하고 어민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은 소비자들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공급하고 농업인들의 소득을 안정시킬 수 있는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농협은 지역사회 기여 성과로 이어지고 있는 로컬푸드 직매장 활성화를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있는 소비자분들이 로컬푸드 직매장을 이용을 해주시게 되면 결국에는 지역에 있는 농가분들한테 돈이 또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 지역에 있는 농가분들은 당연히 대부분의 돈을 지역에서 소비를 하실 거기 때문에 지역 내 경제 선순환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임실군의 경우 농민들의 안정적인 판로망을 마련하기 위해 임실형 로컬푸드 직매장인 농산물 직거래 카페를 대도시 지역에 신설할 계획입니다. 로컬푸드 직매장이 성과를 거두면서 지자체별 새로운 농산물 직거래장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직거래 형태의 어떤 특산물 판매장과 그다음에 또 이제 소비자가 인지도가 좋은 임실엔 치즈라는 개념을 가지고 지금 저희가 대도시권의 도시형 그 카페형 지금 저기 유통 매장을 지금 설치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아마 농가들의 소득 향상이나 또한 또 지역에 있는 농산물을 그 대도시권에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로컬푸드는 생산자와 소비자 간 관계 맺기를 통해 지속적인 공동체 가치를 구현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농협은 농업인이 중심이 되고 소비자가 공감하는 직매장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로컬푸드 가치를 더욱 확산시킬 예정입니다. 용진농협에서 시작된 로컬푸드는 현재 삼백구십여 개로 확대 운영되면서 사만여 명의 농업인들에게 안정적인 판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지역에서 생산된 안전한 농산물을 소비자에게 선보이는 전국의 로컬푸드 직매장은 대부분 농협이나 원협이 직접 운영하는데요. 순천에서는 전국 최초로 시민과 농민이 직접 주주로 참여해 로컬푸드 직매장을 열었습니다. 지역 농산물에 대한 관심이 바른 먹거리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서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 년 전 문을 연 순천 로컬푸드 직매장입니다. 과일과 채소, 수산물의 육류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이 매장에 진열된 농산물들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 지역에서 생산됐습니다. 유통비를 줄여서 소비자에게는 신선하고도 저렴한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전국에 수많은 로컬푸드 직매장이 있지만 순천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시민과 농민 천여 명이 소액주주로 참여해서 직매장을 직접 운영하고 있는데 전국 첫 사례입니다.
좋은 믿고 안심할 수 있는 식품들을 받을 수 있으니까 농산물을 일단 거기에 초점을 뒀던 것 같습니다. 배당금은 차후의 문제이고 저희 일단 가족이 먹고 건강해진다면 그게 배당금보다 더 큰 효과 아닐까 싶습니다.
이 직매장 주주로 참여한 농가는 이중 소득 구조를 가져갑니다. 농작물을 생산해서 판매할 때 한 번, 또 직매장 매출로 인한 주주 배당금으로 또 한 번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겁니다. 때문에 안전한 농산물에 대한 책임감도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소비자들도
신선한 채소를 먹을 수 있고 우리도 또 가계부에 보탬이 되고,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히 최선을 다해서 안전한 먹거리를 진열하려고 합니다.
순천형 로컬푸드 직매장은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일 호점에 이어 이 호점까지 매장을 늘렸고 지난해 매출은 팔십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직매장 거래를 통해 농민과 소비자의 신뢰도가 쌓인 결과물입니다.
어, 저희가 접근성을 용이하기 위해서 삼 호점을 지금 신대 쪽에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직거래 배송 사업을 통해서 혹시 못 오신 분들은 저희한테 이제 인터넷이라든가 또는 웹이라든가 전화로 주문하면은, 예, 배달해드리는 사업을 칠월부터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민과 농민들이 직접 주주로 참여하면서 지역경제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는 순천형 로컬푸드 직매장. 도농 상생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경입니다.
시민과 농민이 주주로 참여해 직접 운영하고 있는 순천형 로컬푸드 직매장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대형 쇼핑몰에서 지역 농산물을 판매하는 곳도 있습니다. 쇼핑몰은 공간을 제공하고 지역 농가는 당일 생산된 제품을 판매하는 건데요. 한 곳에서 쇼핑도 하고 신선한 농산물도 살 수 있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경기도 김포시의 한 대형 쇼핑몰. 푸드코트 한편에 로컬푸드 판매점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역 농가와 쇼핑몰이 협력해 지역 농축산물을 직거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한 겁니다. 쇼핑을 하러 온 고객들은 이렇게 신선한 농산물도 한 곳에서 구입할 수 있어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와요. 저희 주부 입장에서는 싱싱하고 또 믿고 먹을 수 있어서 조금 제가 거리가 멀어도 이렇게 항상 와서 여기서 저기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농축산물을 판매하는 농가는 모두 백십여 곳. 상품 종류도 오백 개가 넘습니다. 판매 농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생산한 상품을 알릴 수 있다는 점을 장점으로 꼽습니다.
아울렛점이 오픈을 하면서 같이 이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매출에도 도움이 되고요. 아무래도 이제 알리는 데도 홍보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판매 수수료를 받는 쇼핑몰 역시 매출이 신장하고 있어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매출은 신장을 하고 있고 로컬푸드 측 그리고 저희 지역의 농축산물 생산자까지도 이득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역 농가들은 앞으로 아울렛 외에도 소비자와 직거래할 수 있는 다양한 수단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또 다른 개념의 이제 로컬 푸드를 만들려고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도 좀 시도도 해보고 있습니다만은 어 진짜 요새 드라이브 스루 같은 그런 방식의 판매 방식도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역 농가가 대형 쇼핑몰과 협력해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지역 먹거리를 활용한 사회적 경제 모델 공모전 우수 사례를 선정해 지원합니다. 농식품부는 올해 백십팔 건의 사례가 접수돼 전남과 서울, 경남 등 모두 열여덟 곳을 최종 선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남 거제시는 먹거리 취약 청소년과 독거노인을 상대로 도시락을 제공하고 저소득층 아동을 대상으로 식생활 교육 진행과 지역 고등학교 외식 조리학과 졸업생들을 조리사로 채용하는 등 우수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농식품부는 선정된 사업자에 대해 평가 결과에 따라 최대 삼천만 원 상당의 인건비와 운영비 등 사업비와 홍보, 전문가 컨설팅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우수 사례로 선정된 사업자 가운데 우수한 성과를 보인 사례를 취합해 오는 십이월 지역 먹거리를 활용한 사회적 경제 모델 성과 발표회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부산을 시작으로 우리나라 여섯 개 도시에서 대한민국 동행 세일이 다음 달 십이일까지 열립니다. 코로나십구 피해 극복과 내수 활성화를 위해 대형 유통업체와 소상공인, 전통시장 등이 참여하는 대규모 소비 촉진 행사로 칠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전주 한옥마을과 청주 도시재생허브센터 광장에서, 칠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는 창원 컨벤션센터와 서울 코엑스 동문광장에서 행사가 진행됩니다. 이번 행사는 동행세일 홍보관과 브랜드 상품관, 중소기업 우수 상품관과 지역 상품 판매 부스, 민간 쇼핑몰과 지역문화 연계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지난해 곤충 판매액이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이천십구 년 곤충산업 실태조사 결과 판매액이 사백오억 원으로 이천십팔 년보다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곤충 종류별로 흰 점박이 꽃무지 백팔십구억 원, 귀뚜라미 사십삼억 원, 장수풍뎅이 이십육억 원 등으로 조사됐습니다. 지역별로는 경기도가 오백오십일 곳으로 가장 많았고 경북 사백사십삼 곳, 경남 이백육십오 곳 등입니다. 농식품부는 이번 실태조사 결과를 통해 삼 차 곤충산업 육성 종합계획 수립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지역경제의 힘 로컬. 최근 지역적인 것에 주목하면서 경제에 큰 힘이 되었다는 것 아실 겁니다. 이러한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어려워진 지역경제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